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평범하지만 네 살 아이의 아빠로 특별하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사십 대 직장 대디 이은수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빠로 이렇게 매일 또 살고 계시고 또 아들로서 또 이렇게 함께하고 계신데 엊그제가 어린이날이었잖아요. 뭐 가족끼리 보내셨어요?
네네.
어떻게 보내셨어요?
네, 가족과 함께 했습니다. 어, 근데 연휴 동안 날씨가 좀 굳어가지고, 네, 계획했던 게 있었는데, 네, 그대로 못하고, 그 저희 어머님 찬스를 한번 써가지고, 저희 부부끼리 뮤지컬, 네, 뭐 관람하고요.
네. 어, 데이트하셨네요.
또, 네네. 또 하루는 이제 함평 나비축제 가가지고, 네, 우리 아이와 함께 신나는 나비축제 가서 즐기고 왔습니다.
<gasps> 음. 맞아요. 어린이날에 정말 비가 장마처럼 쏟아져서 어우, 그때는 실내에 가실 수밖에 없었을 것 같고 나비축제 정말 아이가 좋아했을 것 같은데요.
네, 정말 그 나비 세상이어가지고, 네, 아이도 예, 같이 나비가 돼가지고, 네, 그런 동화 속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네, 네,
아, 나비 많아요? 오. 폴짝폴짝 뛰어다니기도 하고. 아, 참 이름이 아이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네, 이다한입니다.
아, 다한이.
네,
올해 네 살이죠, 다한이?
네, 네,
오, 이렇게 네 살 된 다한이와 오늘 함께 오셨어요, 스튜디오에. 지금 아내분도 같이 계시고.
네,
안녕, 다한아. <laughs> 아이와 이렇게 다한이와 함께하기 위해서 더 시간을 더 많이 갖기 위해서 결심한 일이 있으시다고요.
네. 어, 다한이가 이제 이십일 년도에 태어났는데요. 네, 이십이 년도까지는 이제 엄마와 함께 지내다가, 어, 이십삼 년부터는 한 일 년 정도 저도 아이와 함께 일 년 정도 한번 생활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네, 직장에서 육아휴직을 결심하고, 네, 일 년 동안 아이와 함께 했습니다.
음. 육아휴직을? 와, 아니 정말 쉽지 않은 결심이잖아요. 뭐 아직까지만 해도, 어, 육아휴직을 활발하게 쓰기 힘든 곳들도 많고, 예. 일 년 동안 이렇게 되돌아보면은 참 힘든 점도 많았을 것 같은데 가장 행복한 시간이 있다면 어떤 시간이 가장 기억에 남으세요?
네, 뭐 방송용으로 하면 매 순간입니다라고 해야겠습니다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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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laughs> 그럴 수가 없잖아요. 사실 육아를 하다 보면.
뭐 하나 꼽자면, 어, 저희가 이제 가족끼리, 어, 제주 한 달 살기를 꼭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요.
<gasps> 네.
네, 그래서 가을에, 어, 마침 또 기회가 돼가지고 제주 한 달 살이 하고 왔던 기억이 납니다.
<gasps> 어머, 너무 좋았겠어요. 와. 제주도 한 달 살이라 참 많은 분들의 로망이자 또 인생의 꿈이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와, 정말 오름도 올라가 보시고 뭐 바닷가도 아이랑 같이 가시고 뭐 한 달 동안 예, 그러신 거예요?
네. 어, 잔디 마당에 있는 도-, 독채 민박을 대여해가지고, 네, 아침에 일어나면은 풀벌레도 구경하고, 네, 네, 오름에도 올라가 보고 숲도 체험해보고, 또 낮이 되면은 바다에 가서 모래 알갱이도 만져보고, 또 저녁 되면은 바다 노을도 구경하고, 밤이면은 반딧불이도 보고, 네, 별도 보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네. 아, 풀벌레 소리도 듣고. 와. 와, 정말 산에도 가고 바다도 가고 정말 자연과 함께한 또 그런 한 달이었네요.
네.
근데 모든 순간이 행복할 수만은 없잖아요. 힘든 순간 당연히 있으셨죠?
그렇죠. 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어, 아마 저와 같이 육아휴직을 결심한 아빠라고 하면은 어, 다들 비슷한 고민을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 고민이 어, 아이와 도대체 어떤 걸 하면서 시간을 좀 보내야 될까? 네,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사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고민 상담하실 때 많이 말씀하시는 게 막상 이렇게 휴직을 하고 나니까 시간이 굉장히 많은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어, 근데 저도 이제 운이 좋았는지, 어, 저희 그 광주 동구 육아종합지원센터를 만나게 돼가지고 그 고민이 좀 해결이 되었는데요. 어, 저희 프로그램 중에 이제 뭐 그림책 읽어주기, 어, 그리고 클래식하고 국악을 활용한 예술 놀이터라든지 이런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좀 참여를 저희가 좀 적극적으로 했더니 어, 거기서 운 좋게도 이제 아이가 좋아하는 소재를 발견해가지고 네, 뭐 그림책이라든지 또 다니가 음악 대장이거든요.
네. 음. 어, 음악을 좋아해요?
그래서 클래식과 네, 클래식과 국악을 좋아하는 아이인데 네, 네, 네,
클래식과 국악을. 와, 정말 뭐 아이돌 이, 이 나이 때는 아이돌 가수들 막 바라보면서 막 춤도 따라서 추고 이런 친구들은 많이 봤지만 클래식과 국악을 좋아하는 친구는 와, 제가 또 처음 만나봅니다.
네, 네, 네. 네, 저도 그 당황했지만, 네. <laughs> 네, 그래서 그런 좋은 소재들을 발견하게 돼가지고 아이와 재밌는 놀이를 하면서 시간을 잘 보내고 있었습니다.
<laughs> 와. 네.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라서 그런지 되게 활발하기도 하고 밖에서 예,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굉장히 얘기하는 것도 좋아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 뭐 소개이자 뭐 자랑 한번 하고 갈까요, 우리 다한이?
네, 저희 그 어르신들이 항상 자식 자랑 밖에 나가서 하지 마라고 했는데, 네, 그래도 뭐 자랑이라고 할, 할지 예, 모르겠지만 한번 어, 저희 다한이 이름을 한번 자랑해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어, 다한.
네, 네, 네.
뭐 클다 이런 클다일까요?
음, 어, 순 우리말인데요.
아, 순 우리말이에요?
네, 어, 뭐 최선을 다하다, 네, 정성을 다하다.
음. 아, 좋네요.
네, 이때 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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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음을 다하다. 이런 예쁜 뜻. 네.
다하다라는 우리말인데요. 네, 저희가 자기가 인생을 최선을 다해서 또 정성을 다해서 모든 걸 이루길 바라는 마음으로 엄마 아빠가 직접 지어주었습니다.
와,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어, 근데 정말 생각해보면은 제주에서 한 달 살이를 또 하고 오셨잖아요. 그래서인지 자연을 굉장히 사랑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저희 집에 티비하고 뭐 태블릿이라든지 뭐 피씨라든지 이런 매체가 전혀 없어요.
네. 없나요?
네. 또 저희가 네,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고 또 아이를 위해서는 좋지 않다고 판단을 해가지고 집에서 싹 정리를 했습니다.
어, 와.
네.
와, 아니 사실 부모님이 약간 답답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뭐 네 살 아이야, 어, 모를 수도 있는 거니까 뭐 아직 찾을 나이가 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지만 뭐 부모님은 사실 뭐 티비도 보고 싶고 뭐, 아, 태블릿도 보면서 이제 기분 전환 하고 싶으실 텐데, 어, 그걸 포기하신 거네요.
네, 네. 네. 네.
와.
포기하니까 어, 다한이가 세 가지 정도 좋아하는 게 딱 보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그림책, 그리고 밖에 나가서 어, 곤충과 자연을 보는 네, 자연, 그리고 어, 다한이가 또 음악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죠.
네.
네네. 그래서 집에 가면은 뭐 기타, 바이올린, 장구, 어, 뭐, 네.
와, 악기들이 있어요?
다니는 장난감이 집에 하나도 없고요.
<gasps>
네, 악기가 장난감으로.
어떻게 보면 정말 그 그런 음악 악기들을 어렸을 때부터 연주하면서 <gasps> 크는 거네요.
네. 네. 뭐 연주까지는 아니지만 흉내를 내면서 이렇게 놀이를 하는 역할극을 해보는 네, 그런 놀이들을 하면서 지내고 있는 단입니다.
네. <laughs> 네. 어, 그러니까요. 와, 장구도 쳐보고 뭐 바이올린도 켜보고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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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렇게 사랑스러운 다한이와 시간을 함께 보내면서 부모님 생각도 많이 나셨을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죠. 어, 이제 제가 육아휴직을 할 때는 아무래도 이제 제도라든지 환경 같은 게 예, 좋아져 가지고 아무래도 국가의 도움을 많이 받아, 받아, 받아가면서 이렇게 노력을 했지만 저희 부모님 세대를 생각해 보면은 특히 저희 부모님은 장사를 하셨거든요.
네. 어.
그래서 누군가 도와줄 수 없는 여건에서 네,
그러니까요. 뭐 쉴 수가 없는, 네.
네네,
사실 뭐 장사하시면은 뭐 휴일도 이제 내기가 어렵고 그러잖아요.
네네,
사실 아이를 키우다 보면은 부모님 생각이 많이 난다고들 말씀을 종종 하시잖아요.
네, 네,
뭐 돌이켜보면 죄송했던 기억도 많이 날 것 같아요.
네. 오늘 아침에도 사실은 생각이 하나 났는데요.
<laughs> 오늘 아침에도 네, 드문드문 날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이제 사춘기 때 제가 담배를 한번 네, 이렇게 하다가 네, 예, 아버지한테 이제 걸렸는데 네, 어, 네, 아직도 그 선명한 기억이 있는데요.
아, 걸리셨군요. 네. 제대로 혼나고.
네, 그 아버님이 밤에 어머니 몰래 저를 불러가지고 이제 그 초등학교 운동장으로 데리고 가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여기서 맞는구나 나는. 어, 그러고 갔는데 네, 네, 아버님이 담배를 한 캡비 저를 주시면서 네, 아버님 갈 테니까 이걸 피고 집으로 돌아올 때 생각을 해라.
아, 잔뜩, 예, 이제 떨면서 가셨겠네요. 네.
네, 그리고 어, 그때는 이제 어, 너무 어릴 때여서 네, 뭐 그런 아주 네, 그런 기분줄 모르고 네.
<gasps> 음. 네. 아버지의 깊은 뜻을 그때는 몰랐지만, 와.
그리고 돌아와서 자고 일어났는데 이제 학교 책가방을 딱 열었는데 어, 천 원짜리가 하나 가방 앞에 들어있더라고요. 근데 그때 당시에 담배 한, 한 갑이 천 원 정도 했던 갑이었거든요.
네. 네.
근데 아버지가 그걸 넣어주셨는데 어, 지금 생각해 보면 그때 아버지 마음이 어떠셨을까? 네, 이거를 네, 다그칠 수도 없고 하지 말라고 해도 얘가 할 것 같고 하는 마음으로 네, 그래서 그렇게 넣어주셨던 네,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요. 그쵸, 그쵸. 그 당시에는, 네.
네,
정말 감히 헤아릴 수 없었던 그때의 마음이 또 아이를 키우면서 다한이를 지켜보면서 아, 그때 아버지의 마음은 이러지 않았을까 하고 또 추측밖에 할 수는 없지만 네, 또 그렇게 생각이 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래도 뭐 우리가 질풍노도의 시기 한 번쯤은 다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
<laughs> 뭐 죄송한 일이 더 마음에 깊이 새겨지곤 하는 법이지만 그래도 부모님이 나로 인해서 또 즐거워하셨던 경우도 있잖아요.
네, 아무래도 이제 제가 좀 늦게 결혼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머니께서는 거의 포기를 하셨다고 해요. 아, 얘가 장가를 못 가겠고 혼자 살겠구나.
아, 독신으로, 예, 평생 할 줄 아셨는데.
네네. 네, 그러다가 이제 저희 단이 엄마가 딱 등장을 하는 순간 네, 어머님이 아주 기뻐하셨죠. 드디어 이제 얘가 가는구나.
아, 결혼을 하는구나.
네네.
드디어.
네네.
너무너무 기뻐하셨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결혼하는 날 아마도 세, 세, 이제 저를 기르시면서 가장 기뻐했었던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리고 또 예쁜 다한이도 또 이렇게 세상에 나와주고, 아, 진짜 부러울 게 없으시겠어요, 부모님은.
네, 네. 네. 네, 네, 네.
아니, 오늘 어버이날인데 뭐 어떻게 보내셨어요? 뭐 계획 있으세요? 아니면?
어, 네, 사실 이제 어버이날이 저희 어머님한테는 성수기여서 가지고, 네, 그래서, 네, 네, 그래서 같이 하지 못했고, 이제, 어, 저희 아침에 영상통화 한번 하고요.
네. 아, 또 장사하시니까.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오월 좀 한가해지시면은 네, 가족여행을 한번 떠나기로 약속하고, 네, 오늘은 핸드폰으로만 얼굴을 뵀습니다.
아우, 좋죠. 아니, 정말 이렇게 다한이와 온 가족이 스튜디오에 오셨는데 정말 화목해 보이고, 아, 제가 보는데 막 입가에, 아, 이제 웃음이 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부모님 혹시 듣고 계시나요?
네, 아마 지금 듣고 계실 겁니다.
어, 마지막으로 그럼 부모님께 한 말씀 드릴까요?
네. 어, 어머님, 네, 못난 아들 낳으셔서 고생 많으셨죠? 네, 앞으로도 건강하셔서 네, 많은 시간 지금처럼 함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어, 그리고 하늘나라에 계시는 장모님, 한 번도 뵌 적은 없지만 항상 다한이 옆에서 바라봐 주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잘 책임질게요. 가족 걱정 그만하시고 하늘나라에서 편히 잘 쉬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우리 은수 씨의 마음이 하늘까지, 네, 닿았을 것 같습니다. 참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어린 시절을 꾸며주셨으니까 우리는 그 부모님들의 말년을 아름답게 꾸며드려야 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오월 팔일 어리, 어버이날을 맞아서 오늘은 행복한 아빠 이은수님과 함께 했는데요. 어떻게 하면 지혜롭고 행복한 자녀와 부모가 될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그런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가족 모두 건강하시길 저도 기원할게요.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어서 싸이의 노래 듣고 올게요. 아버지.
Yo, 너무 앞만 보며 살아오셨네. 어느새 자식들 머리 커서 말도 안 듣네. 한평생 저 자식 밥그릇에 청춘 걸고 새끼들 사진 보며 한 푼이라도 더 벌고 눈물 먹고 목숨 걸고 힘들어도 털고 일어나 이러다 쓰러지면 어쩌나. 아빠는 슈퍼맨이야. 얘들아 걱정 눌러도 티낼 수도 없고 아래에서 치고 올라와도 피할 수 없네. 무섭네 세상 도망가고 싶네 젠장. 그래도 참고 있네. 맨날 아무것도 모른 채 내 품에서 뒹굴거리는 새끼들의 장난 때문에 나는 산다. 힘들어도 간다. 여보 얘들아 얘들아 아빠 출근한다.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 이제 나와 같이.
가요. 어, 어. 어느새 학생이 된 아이들에게 아빠는 바라는 건 딱 하나, 정직하고 건강한 착하나 이 바르나 이 다르나 아빠보단 잘할 테니 학교 외에 학원과에 다른 아빠들과의 경쟁에서 이기고자 무엇이든지 다 해줘야 해. 고로 많이 벌어야 해. 니네 아빠한테 잘해. 아이들은 친구들을 사귀고 많은 얘기 나누고 보고 듣고 더 많은 것을 해주는 남의 아빠와 비교, 더 좋은 것을 사주는 남의 아빠와 나를 비교. 갈수록 싸가지 없어지는 아이들과 바가지만 긁는 안사람의 등살에 외로워도 간다. 여보 얘들아, 아빠 출근한다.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 이제 나와 같이 가요. 여보, 어느새 세월이 많이 흘렀소. 첫째는 사회로, 둘째 놈은 대학로. 이젠 온 가족이 함께 하고 싶지만 아버지기 때문에 얘기하기 어렵구만. 세월의 무상함에 눈물이 고이고 아이들은 바빠 보이고, 아이고 산책이나 가야겠소 여보. 함께 가주시오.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 이제 나와 같이 가요. 당신을 따라갈래요.
캠코가 뭘 하는지 알아? 캠. 부채로 힘든 서민들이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기회를 캠. 위기에 빠진 기업이 다시 도전할 수 있도록 가능성을 캠. 더 많은 국민이 국가 자산을 누릴 수 있도록 가치를 캠. 언제나 당신 편에 서서 대한민국의 자산을 희망으로 바꾸는 일. 우리가 가장 잘하는 일이니까. 대한민국 희망을 캠. 이 캠페인은 금융위원회, 한국자산관리공사 캠코가 함께합니다.
신속 정확한 티비엔 삼십 분 교통과 날씨 정보입니다. 먼저 사고 구간 있습니다. 광천사거리에서 오남사거리 방향 동운 고가도로 끝지점 이 차로에서 고장난 택시가 서 있는데요. 이 구간 지나신다면 주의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시내도로 곳곳에서 정체 현상 보이고 있습니다. 무등로 광주역에서 신안사거리 방향 더딘 흐름 보이고 있고 중앙로 광주고에서 계림초등학교 사거리 가는 길 신호 두 번 더 필요하겠습니다. 심다보 조채우 통신원 제보입니다. 또 서문대로 대광여고에서 백운교차로 방향 교통량 많은 모습이고요. 무진대로 무진교에서 상무주공 사거리 가는 길 밀려 지나고 있습니다. 강영식 통신원 제보입니다. 빛고을대로 지나신다면 독립나들목에서 연제교차로 방향